안녕하십니까, EPI 어드바이저입니다. 이번 프레젠테이션은 유가가 상당히 지금 최근에 가장 핫하게 다뤄지고 있는 뉴스고, 그리고 이 뉴스가 실질적으로 시장의 가장 큰 부분을 드라이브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유가 관련된 저의 1분짜리 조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유가의 움직임은 상당히 재미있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유가는 60불대에서 주로 거래가 됐었고, 그리고 20불까지 폭락을 했다가 0까지 떨어지거나 마이너스까지 갔다가 최근에 20불을 회복하고 40불까지 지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즉 코로나 이전까지 완벽히 회복이 됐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실제 오펙이 치킨 게임을 하면서 20에서 0까지 떨어졌습니다. 즉 오펙 이론 플러스를 구성하고 있는 사우디와 그리고 러시아, 이 두 국가가 이번에 치킨 게임을 하면서 유가는 폭락을 경험하게 됐고, 여기에 저희가 신경이 쓰이고 있는 미국, 즉 글로벌 1위 사입자인 미국이 이런 유가의 전쟁에 참여함에 따라서 이 50%에 해당되는 공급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 세 국가가 거의 글로벌 유가 시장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최근에 확인한 것처럼 오펙 국가들은 다시 감산에 합의했습니다. 970만 배럴이라는 양의 감산을 합의했는데, 이 감산량은 약 10에서 20% 정도 자국 생산량의 감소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누가 뭐래도 미국이 아닌가 합니다. 미국이 글로벌 1위 사업자이기 때문에 미국이 어떻게 움직이냐. 하지만 미국은 오펙은 아닙니다. 따라서 미국은 자율감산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느 정도 수준이냐, 보시는 것처럼 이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oil rig count, 즉 셰일 오일 생산 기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1600에서 200까지 떨어졌습니다. 약 마이너스 80% 정도의 셰일 오일 감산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고 지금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즉 이 친구들은 오펙은 마이너스 한 10에서 20%지만 미국은 마이너스 약 80%에 해당되는 오일 셰일 감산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0에서 20불은 오펙 자체가 감산을 하면서 반등이 나온 부분이긴 하겠지만 셰일 오일 업체들의 파산에 따라서 20불에서 40불 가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코로나 이전 수준까지 지금 회복된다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40불에서 60불, 즉 약 50% 정도 유가가 더 급등을 해야 되는데, 이런 구간을 가기 전에 분명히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런 셰일 오일 업체들이 어느 정도의 생산 단가를 가지고 있고 재고 동향은 어떤지를 분명히 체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즉, 한 번 정도의 이런 유가 관련된 변동성 분명히 일어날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만약에 이런 부분을 잘 동향 체크를 하신다면 향후에 코로나 사이클이 정상화되는 구간에서 오일 소비가 정상화되는 것을 혹은 감산 자체가 꾸준히 유지되면서 재고가 감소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다면 60불대로 다시 회귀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향후에 어떤 유가의 임팩이나 유가의 방향성을 검토하시고자 할 때 오펙의 뉴스도 중요하지만 이런 미국의 셰일 오일 생산 동향이나 재고 수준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가 만약에 바뀌거나 움직임이 있다면 저희가 한 번 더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